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쌤조학 조호래입니다. 쌤조학은 오늘 여러분에게 조금 새로운 정보를 드리고자 합니다. 세포 자살학 그리고 암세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암세포는 굉장히 익숙하겠죠. 그러나 세포 자살학이라, 그래서 우리 정상세포가 암세포로 어떻게 변해가는지, 우리의 인체 형태는 어떤 세포에 의해서 어떻게 형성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것을 조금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으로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세포 자살학에 대한 연구는, 이해는 가장 필요한 것은 정상세포라는 거거든요. 우리 몸의 정상세포, 정상세포의 일을 하는데 가장 큰 세포에 대한 이해는 각 세포마다 수명이 있다는 겁니다. 즉 살아가는 날짜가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어떤 세포는 일주일, 어떤 세포는 몇 달간, 어떤 세포는 일 년간. 그러니까 어떤 세포가 체내에서 만들어질 때 각 세포마다 나는 이 주 살다가 생명을 다한다, 삼 개월 살다가 생명을 다한다는 것이 다 정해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육십조 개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고 있다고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육십조 개 세포, 각 세포마다 태어날 때 죽는 날짜를 받아가지고 나온다고 이해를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니까 세포마다 죽는 날짜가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수명이 다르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어. 자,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 얘기를 하는 것 같으면 쉽게 이해가 안 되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간이 배 밖에 나온 사람이 있다고 얘기하죠. 어, 간세포가 정상세포보다 계속 커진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어, 큰일 날 일이죠. 즉 간이 배 밖에 나왔다는 얘기는 우리가 큰일 날 일을 하는 사람, 즉 비정상적인 행위를 하는 사람을 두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만약에 우리 세포가 정상적으로 있어야 돼야만 우리 인체를 형성하고 있는데 저의 오른쪽 눈이 계속 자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눈이 바깥으로 튀어나오는 겁니다. 어, 그것도 기형아 되겠다, 그죠? 어, 그러면 어, 눈의 세포는 생명이 있는 게 훨씬 좋겠다, 그죠? 튀어나오지 않게. 만약에 여러분의 왼쪽 팔이 계속 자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 그것도 기형이 되겠고 정상적인 활동이 못 되겠죠. 즉 계속 자라서는 안 될 시스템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육십조 개의 모든 세포는 각 세포마다 수명이 있다는 것을 전제조건으로 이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분명히 육십조 개라는 세포가 만들어질 때는 수명이 있었는데 수명이 다 했는데도 안 죽는 세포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걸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종양이라고 얘기하죠. 음, 종양. 죽어야 될 세포가 안 죽으니까 기형으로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또 크게 이 정도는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종양에는 양성 종양과 악성 종양이 있는 거거든요. 그 양성 종양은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몸에 종양이 있더라 해도 피해를 안 주는 거예요. 사마귀나 아, 티눈과 같은 어, 어, 종양은 있더라 할지라도 우리의 생명에는 지장을 주지를 않거든요. 또 보기에는 좀 흉하겠죠. 어, 그러나 별 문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암세포는 어, 세포가 자라면서 우리에게 심한 통증을 주고 대사장애를 일으키게 되죠. 그리고 독성물질을 품어내게 되는 거죠. 어, 이해가 되시죠? 지금까지. 그리고 이 암세포는 죽어야 될 날에 안 죽고, 즉 무상증식을 하는, 계속 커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조직이 설계도에 의해서 다 갖춰져 있는데 해로운 새로운 어, 세포가 증식을 하는 것 같으면은 혈, 혈관을 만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즉 많은 혈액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떤 장기에 신생혈관이 많이 생성되는 것이 암이 있는 곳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신생혈관에 대한 것을 여러분이 조금 이제 이해를 하시게 되는 겁니다. 이제 제가 종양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자, 그러면은 방금 얘기한 바와 같이 세포자살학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와 같은 인체에 형성하고 있는 모든 것은 항상 똑같은 모양을 갖추고 있는 것은 세포자살학이 성실하게 이행이 되기 때문에 우리 인간으로서의 이와 같은 행태를 갖고 있다. 그런데 수명이 다한 세포가 안 죽는 것을 우리가 종양이라고 그런다. 그 종양 중에서는 양성 종양이 있고 악성 종양이 있다. 우리가 악성 종양을 암이라고 한다. 그리고 방금 얘기한 바와 같이 악성 종양은 세포가 안 죽으니까 계속 영양소를 필요로 하겠죠? 그럼 그 필요한 영양소를 위해서 계속 혈관을, 신생혈관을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생혈관이 있는 곳은 암이 있는 곳이라고 의학적으로 분류하는 것도 굉장히 객관성이 있다. 자, 이제 그 정도까지 얘기가 된 상태에서 다음 얘기를 해야 되겠죠. 일반적으로 암이 일 센티미터 정도 크기가 되어야만 우리가 지금 현대의학에서의 암이 있다고 분류를 할 수 있거든요.
검사 시스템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영 점 칠 퍼센트까지도 가능할 겁니다. 음, PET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아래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게, 어, 염-, 검사 규정에 세분화되면은 더 낮아지더라 할지라도, 크기가 적어지더라 할지라도 가능하겠죠. 자, 그러면은 암세포 같은 경우에는 편의상 일 센티미터 정도 크기가 되어야만 지금의 검사 장비로서 암이 있다고 판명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것은 의학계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크기가 되려고 그러는 것 같으면은 얼마나 걸리느냐? 십 년 내지 이십 년 정도 걸린다고 얘기하거든요. 즉 암세포가 일 센티미터 정도 크기가 되려고 그러면은 십 년에서 이십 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얘기다. 사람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뭐 건강의 어떤 또 다른 조건에 따라서, 그죠? 또 스트레스에 대한 것도 포함이 되겠죠. 어쨌든 간 유전적인 것도 포함이 될 거고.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십 년 내지 이십 년 정도 걸리는 것이 보편적이다. 근데 이제 지금 현대의학적으로 지금 이제 암을 치료를 해볼게요. 암을 치료하는 방법은 수술요법, 방사선요법, 항암요법이거든요. 어, 이미 일 센티미터 이상 큰 것을 제거하는 수술이죠. 그걸 없애는 수술이죠. 또 녹여내는 수술이죠. 어, 좋아. 그거 굉장히 이해가 돼. 음. 그리고 우리 이와 같은 식으로 했을 시에 우리는 암이 쭉 자라올 수밖에 없, 없었던 마-, 가정을 십 년, 이십 년 만들었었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의 종양이 됐겠죠. 어, 그런 이해가 된다. 그죠? 음, 그러면은 여러분 일 센티미터짜리 종양을 제거하는 수술, 방사선 항암을 했다고 가정을 하더라 할지라도 지금 현재 검사 장비로서 측정하지 못하는 일 밀리미터짜리, 일 센티미터가 아니라 일 밀리미터짜리, 이 밀리미터짜리, 삼 밀리미터짜리의 종양세포가 있으면은 그는 찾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찾을 수 없죠. 당연히 없죠. 그래서 우리는 그와 같은 것을 우리 몸이 암적 체질화됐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 몸은 십 년 전부터 암적 체질화됐고 사람에 따라서는 이십 년 전부터 암적 체질화가 되어 왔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내가 했는 것은 뭡니까? 일 센티미터짜리 종양을 제거하는 수술과 치료를 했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방금 얘기한 것과 같이 일 밀리미터짜리, 이 밀리미터짜리, 삼 밀리미터짜리, 오 밀리미터짜리의 암세포는 내 몸 구석구석 전부 다 있겠죠. 오, 너무 간단하네요. 그래서 전이라는 것이 자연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겠네요. 왜? 일 밀리미터짜리가 오 밀리미터짜리가 서서히 성장하는 것 같으면 일 센티미터가 되겠죠. 왜? 만약의 경우에 내가 일 센티미터짜리 종양을 치료하면서 수술도 했고 방사선 치료도 했고 또 항암 치료까지 좀 다 했죠. 그러면은 암 표지자 검사를 하니까 내가 정상으로 나왔어. 암이 그지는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암이 치료됐다고 얘기하거든요. 오 년 동안 어, 그런 암이 나타나지 않는 것 같으면은. 그런데 오 년 이전에 만약의 경우에 다른 암이 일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또 몇 개씩 몇 개씩 나타나는 것 같으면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거와 많은 차이가 있겠죠. 제가 얘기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 스스로가 암적 체질화 된다는 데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나타난 암을 제거시키는 것이 실질적으로 암을 치료하는 결정적인 방법은 아니라는 거죠. 뭐 급한 건 급한 대로 분명히 현대의학적으로 치료를 해야 되겠죠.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훨씬 좋으니까. 통증 앞에서는 견딜 수 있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가 십 년 전부터 이십 년 전부터 암적 체질화가 됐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나는 계속 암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럼 그 여러분과 같은 암적 체질을 정상적인 세포가 활동할 수 있는 여건으로 바꿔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음, 그것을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만들어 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거거든요. 음, 암적 체질을 정상 체질로 바꾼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으면은 교수님 그건 너무 힘든 거 아니냐고. 아니에요. 너무 간단해요. 너무 간단해요. 우리가 저는 딱 한 가지만 얘기할게요. 지금 여러분의 대변, 똥 있지 않습니까? 똥. 매일 변을 보는데 바나나 색상, 바나나 굵기, 잔변감 없고, 그리고 구수한 냄새가 나도록 삼백육십오 일 여러분 스스로가 만들어주는 것 같으면은 그게 제가 얘기했던 암적 체질을 정상 체질로 바꾸는 가장 핵심적인 거거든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매일매일 안 하는 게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거죠. 매일매일 여러분 관리를 잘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얘기한 대로 대변, 똥 색상 그렇게 맞춰서 보는 것이 그 뭐 힘듭니까? 아, 저는 얼마든지 관리를 시켜주거든요. 어느 정도 습관이 되는 것 같으면은 몸은 자동적으로 그와 같은 정상 반응을 일으키는 시스템이 갖춰지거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와 같은 것을 만들어주고 싶은 것이 가장 큰 핵심입니다. 물론 암세포 지금 큰 것을 제거해야 되고, 또 암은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통증을 없애주는 거 당연히 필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원초적인 것은 여러분의 암적 체질화된 것을 정상 체질로 만들어주는 것이 제가 여러분에게 꼭 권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음, 세포 자살학, 그러니까 모든 세포는 전부 다 자살을 스스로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포 자살학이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암세포의 어떤 특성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여러분의 건강 그 멀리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여러분의 아, 정상 체질을 바꾸는 건 진짜 그 아무것도 아닌데 그걸 여러분 스스로가 인식하지 못하고 관리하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거죠. 음, 정말 잘 관리해주고 아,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물어보십시오. 제가 성의껏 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